죄송합니다. 정호승. 아직 숟가락을 들고 있어서 죄송합니다. 도대체 뭘 얻어먹을 게 있다고. 해는 지는데 숟가락을 들고 하루종일 지하철을 헤매고 다녀서 죄송합니다. 살얼음 낀 한강에 떠다니는 청둥오리들 우두커니 바라보아서 죄송합니다. 한강대교 위에서 하늘로 힘껏 던진 돌멩이들 별이 되지 못해서 죄송합니다. 믿음이 없으면서도 그분의 옷자락에 손을 대고 그분의 신발에 입맞추어서 죄송합니다. 진주조개를 돌로 내리쳐서 채 만들어지지도 않은 진주를 꺼낸 일도 죄송합니다. 겨울비 내리는 서울역 뒷골목, 오늘도 흰 구름이 찾아오지 않아서 죄송합니다. 언제나 시작도 없이 끝만 있어서 죄송합니다.